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펩트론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월 이십일일 네 시 반쯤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도 시장에 대한 설명은 좀 짧게 드리고, 드리고 지나갈게요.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다들 아셔야 되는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좀 짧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회복 중에 있죠. 그리고 오늘 펩트론 상승을 했습니다. 삼 점 사칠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애프터마켓을 보시게 되면은 사 점 오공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긍정적인 상-, 방향인지 혹은 이게 또 한편으로는 개미꼬시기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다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에 따라서 저도 또 이제 영상을 오늘 좀 준비한 내용이 최근에 안티분들, 어, 하는 말이 좀 많아요. 하지만 그분들은 원래 잽잽 날려놓고 주가가 상승할 때는 웅크리고 있어요. 조용합니다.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하락을 하게 되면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이렇게 할 거예요. 하지만 근데 그, 그 분들의 말도 있지만 뭐 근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최근에 좀 자꾸 언급을 하고 있지만 어떤 특정 유튜버가 심지어 조금 유명하고 조회수가 좀 잘 나오는 그 유튜버가 날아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럴 가능성은 없다고 본다. 그래서 오히려 저도 지금 개미꼬시기다. 상승은 나가지만 거래량이 조금 부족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불안한 감정을 이, 이 제가 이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조금만 지켜보자. 하지만 많이 떨어진다? 아니다. 많이 하락하는 것은 기대하기 어려우니까 조금 눌렸을 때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소액을 무조건 가자. 분할로 매수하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뭐 이제 여러분들 뭐 약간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하셔라 뭐 이런 말씀도 드리긴 했지만 사월 삼십일 날 추가적으로 약간 떨어졌을 때 있죠. 그때 제가 일 차로 매수합시다라는 말씀을 좀 추가적으로 드렸었어요. 여기 사월 삼십일 날 일 차 매수, 그죠? 그날이 요 날입니다. 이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예, 제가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일단 지금도 그 관점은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또 추가적으로 이제 준-, 준비를 해봤는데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 이게 날아간다, 라이센스 아웃, 이거 뭐 지연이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봐라, 얘네 이제 끝났어, 왜 안 나오겠냐. 그리고 루프원도 얘기가 안 나오고 있는데 봐봐, 얘네 안 나와. 릴리한테 까이면은 날아가는 거야. 얘네 뭐 십만 원도 아까워. 이런 거 요거 저 최근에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는 우리 제 문선생 경제교실 채널에다가 펩트론 영상만 구월 삼십일부터 백십오, 그죠? 하지만 펩트론 영상은 다른 채널에서도 찍어달라 요청이 좀 있었어서 제가 총 찍은 영상만 삼백 개가 넘을 겁니다. 그때부터 늘 말씀드려요. 예, 그럴 순 없다. 그죠? 그럴 순 없어요, 여러분들. 왜 그러는지 오늘 좀 본격적으로 자세하게 들어가게 될 거니까, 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어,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저 우리 채널에서 제가 찍고 있는 게 토모큐브 펩트론 주력으로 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펩트론과 토모큐브가 잘 가고 있어요. 둘 다 신고가를 달성하고, 예, 지금도 계속 놀아주고 있죠. 고점 구간에서. 어, 이렇다는 말은 현재 차트를 봐서 아시겠지만 얘네가 자꾸 윗꼬리를, 그죠? 방향성이 하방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꾸 위로 찔러요. 시도를 위로 한단 말이죠. 이거는 되게 추세가 좋다라고 볼 수 있어. 힘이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거래량이 많냐? 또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네가 매수세가 강하냐? 아니에요. 그죠? 오히려 매도세가 어떻게 하다고요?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토모큐브도 그렇고 펩트론도 그렇고요. <clears throat> 예, 아무래도 토모큐브가 더 그렇겠지만 얘네가 이전의 수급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을 다 해놨잖아요. 분석을 해봤을 때 많은 물량을 잠겨 있거나 아니면은 많은 물량을 독점을 해간 세력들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에서 주식 이제 얘네가 가져간 물량이 많다라는 거니까 얘네가 현재 매도를 현, 뭐 어떻다고요? 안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얘네들이 매도를 하고 싶은 목표가가 현재가 아니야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금은 올리지만 목표가가 아니니까 올리지만 개미들이 너무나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딱히 올릴 생각이 없어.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건데, 이 두 번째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다른 관점이겠죠. 더 올라가 관점이 아니라 둘 다 하락 관점을 볼 수 있겠지만, 얘네가 내가 이제쯤은 조금씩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개미들이 달라붙길 원하겠죠. 뭐 어떻게? 내 물량을 다 받아줄 만큼, 그죠? 받아줄 만큼. 그러니까 개미를 조금 더 꼬시고 꼬시고 매도를 한번 치고 개미를 턴 다음에 다시 가는. 사실은 저는 이 시나리오를 좀 더 어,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첫 번째로 보든 두 번째로 보든 사실은 똑같아요. 관점은. 결국 갈 건데, 그죠? 결국 사십만 원 이상을 좀 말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갈 건데 그게 어떻게 언제 가냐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어차피 갈 거니까 결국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놓치지 말고 잡자라는 거예요. 이제 펩트론 물량을 좀 정리를 좀 많이 해서 거의 신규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지금 조급해질 수가 있는데 아, 저는 조급할 필요가 진짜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침착하게 바라봐 주시고요. 이제 그런 타점들이랑 이제 토모큐브랑 우리 펩트론 같은 종목들 이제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의 모멘텀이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뭔가 딱 뭔가 시장을 이끌, 예, 주도 섹터, 주도주 이런 게 이제 정치 테마가 좀 끝나지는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신규 상장이 간다라는 것부터가 상징적이죠. 예, 이게 애초에 그래요. 갖고 놀 게 없을 때 신규 상장이 갑니다. 그래서 지금 그러한 장세에서 돈이 다시 한 번 더 펩트론, 비만 치료제, 예, 이런 식으로 가려면은 이제 무언가, 예, 뭔가 확, 확고한 뭔가 재료 하나, 이제 시장의 흐름이 좀 바뀌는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지금 약간 뭔가 최근에 삐끗했던 뭐 엄청난 하락은, 하락은 아니지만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예, 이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더, 예, 여유를 가지고 조급하지 마시고 지켜볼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장에서는요, 어, 펩트론 막 급하게 막 보시고 이미 올라갔으니까 또 고점이니까 토모큐브도 막 급하게 보시고 이러시기보다는 이제 이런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잡는 이런 종목들, 뭐 서린바이오도 있었고 여기 아이티센 글로벌도 있었고, 그죠? 아이티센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많이 드셨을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거를 가져가자. 그래서 이런 시장의 흐름을 우리 여러분들이 다 보시는 건 좀 바빠요. 예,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한테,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소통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타점은 놓치지 말자. 다른 건 다 뭐 나중에 읽으시더라도 이것만 놓치지 말자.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앞으로도 이런 거 수익 볼 수 있게 진행 많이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부탁드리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나도 좀 이런 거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신 분들은 저는 이제 저랑 함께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좋은 사람이에요. 왜? 유튜버니까. 그죠? 제가 원하는 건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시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즉 채널 성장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결국은 수익을 많이 보셔야지, 예, 제 채널이 성장을 한다라는 얘기니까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랑 함께 하는 예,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이제 함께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 우측 상단에 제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펩트론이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런 거 수익 볼 수 있게, 예, 함께 진행 도와드리고 있어, 함께 하고 있으니까, 예, 저한테 까먹지 마시고 펩트론 세 글자만, 예, 남겨주시면 돼요. 예, 남겨주시고 이제 앞으로 영상 이제 다시 한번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좀 조선이 갔다 뭐 이런 거 있지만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의 펩트론이 됩니다. 어, 오늘 준비한 거 바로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은, 자, 올라왔어요. 현대차 증권. 그러니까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안티들, 어떤 유튜버, 걔가 날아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아니라 말씀드렸죠. 근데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라는, 예, 그거를 좀 전달을 드려볼게요. 일단 방금 저 현대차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올려드린 링크가 바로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게 되면은 뭐 내용은 최대한 쉽게 보고 지나갑니다. 자, 어쩌고저쩌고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 뭐 이제 경, 이제 전문 단어들 막 나오게 되는데, 결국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스마트 데포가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 여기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어서 보여드릴 게 그 유명한 엄민용 연구원, 엄민용 리포트까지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부분. 자, 이것도 같이 볼 겁니다. 자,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은 이 스마트데포, 이 스마트데포는 어, 다른 회사들이 할 수, 할 수가 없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고 있는 게 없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는, 자, 일단 요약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얘네가 결국에는 릴리가 펩트론을 선택한 이유, 릴리의 선택에는 이유가 있다. 자, 첫 번째, 십 년 이상 장기 복용을 해야 되는 약이기 때문에, 그죠? 장기 복용을 해야 되는 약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최근에 씨엠에스 걔네가 뭐 말을 한 것도 있지만 그건 이제 좀 비슷한 건데, 약의 편의성 개선이 좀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그때도 제가 좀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는 부작용이에요. 그죠? 지금은 이제 이 비만 치료제의 약의 효능이 있죠. 약의 효능. 이거는 거의 극한까지 많이 끌어올렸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정점에 있는 게 일라이 릴리예요. 그죠? 근데 그 거기서 이제는 요걸 가지고 이제 경쟁하는 것도 좋지만 편의성과 부작용을 어떻게 잡느냐, 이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릴리, 일라이 릴리와 함께 가는 펩트론은 뭐예요? 당연히 효능까지.
잡았다라는 거죠. 근데 하여튼 일라이 릴리가 펩트론을 선택한 이유가 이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펩트론 최호일 대표도 얘기를 했었던, 최근에 주주총회에서 얘기를 했었던 바로 지엠피예요. 지엠피. 자, 지엠피 오늘 또 중요해질 건데 얘네가 이걸 어떻게 했죠? 유상증자를 해서 열 배 scale up을 했습니다. 그죠? 그렇다는 말은 수요가 무조건 들어왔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이 지엠피, 이게 의미가 되게 큰 게 뭐냐면은 이렇게 펩트론처럼 뭐 우리가 만약에 다른 회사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신약을 만듭니다. 근데 신약을 만드는 애들은 이것만 해요. 그걸 넘겨. 어디다가 위탁 개발 생산 씨디엠오라고 얘기를 하죠. 거기다가 부탁을 합니다. 생산을 해달라. 근데 우리 펩트론은요, 둘 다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고품질 대량 생산, 고품질이어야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던 게 신라면 천 개를 천 명한테 줬을 때 똑같은 맛이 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비만 그리고 대사질환 치료제가 가장 필요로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에 봐서 봤을 때 현재 기간이 조금은 지연되고 있는 느낌이 있지만, 있지만 오히려 그거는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상관없고 오히려 호재다. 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파이가 커지고 있죠. 판돈이 커지고 있어요. 그리고 공장이 증설되고 있습니다. 어디가? 펩트론도 그렇지만 우리의 일라이 릴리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현재 요 내용 어제 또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리긴 했는데 일단 요거는 우리 엄민용 리포트 내용 먼저 보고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자, 엄민용 연구원 이분 뭐 유명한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잘 맞추기로 유명한 거. 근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자, 오월 십사일입니다. 그죠? 최근이에요. 최근 올라온 거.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해서 당연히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다. 지금 얘네가 펩트론이 글로벌 비만 치료제 회사들과 물질 이전 계약을 체결했거나 또는 진행 중인 것은 이천이십삼 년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때부터 누가 왔었다고요? 노보노디스크도 왔었어요. 노보노디스크도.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어, 어제 영상이죠. 어제 최근에 영상에서 설명드린 게 어, 안티분들이 그렇게 바라는 것 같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예를 들어보자. 릴리한테 까였다고 쳐볼게요. 근데 그러면 어떤다고? 다른 회사에서 미쳐가지고 우리 펩트론한테 달려든다고요.
근데 그러니까 더더욱이나 그럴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게 임박했, 임박했을 것으로 예, 기대했으나 지연되면서 최근 주가가 뭐 하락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건 옛날 얘기죠. 이건 오월 십사일 얘기니까 예, 지금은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를 안 주려고 그냥 안 달란 것 같아요. 지금 펩트론 가지고 한번 흔들어 제낀 다음에 세력들이 지들만 좀 먹으려고 예, 좀 뭘 준비하고 있는 느낌이 저는 좀 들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에 지금 막 급하게 들어가시는 거는 조금 예, 그렇다, 이런 말씀을 좀 이제 드렸었고, 하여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요거만 보고 지나가셔도 돼요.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뭐 이제 우리 피, 어, 펩트론에 대한 내용이랑 다른 이제 바이오텍 기업들 섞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다 우리가 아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 뭐 추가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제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그러고 있는 중에 있고, 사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릴리 팔 점 이조 들여서 언제 나왔죠 이거? 어제. 어제 그죠? 에이피아이 공장을 검토, 트럼프 공급망. 자, 검토는 뭐냐면은 이, 이 혜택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건 이제 지어요. 예, 이거는 그냥 짓습니다. 공장은. 그래서 여기 밑에 내용 보시게 되면은 엄청난 일자리가 생긴다라는 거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공, 예, 이렇게 인력을 투자해가지고 지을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백 명의 건설 인력을 고용할, 고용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냐. 자, 아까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자, 펩트론 요걸 봅시다. 이게 언제요? 팔월 십팔일 신공장 건설, 현재 생산시설의 열 배 규모, 스케일, 열 배 규모 달하는 scale up, 그죠? 기술 이전 시 더욱 확대된 규모. 뭐라고요, 여러분들? 기술 이전 시에. 이때부터 얘네들은 이렇게 힌트를 줍니다. 그리고 지엠피, 그죠? 자, 이거를 왜 했다 그랬죠? 수요가 들어왔으니까, 그쵸? 그리고 여기 뉴스 기사 방금 보시던 거에도 떠, 써, 있, 써 있긴 합니다. 일라이 릴리가 이번 연도 이월 달에 얘기를 했어요. 자, 이번 연도 안에만 내가, 자, 미국 내에만이에요. 네, 미, 미국 내에만, 얘네가 벌써 한국에다가도 짓고 이러죠, 이러고 있죠. 미국 내에만 네 개의 공장을 증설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세 개가 에이피아이 생산시설이고 하나가 주사제예요. 주사제. 예, 그래서 총 네 개. 그럼 뭐예요? 최근에 일라이 릴리가 노보노디스크를 앞섰죠. 그죠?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공장을 증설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예전부터 계속 나오던 얘기들이고요. 엄청난 투자를 할 것이다. 예, 그리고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왔었고, 그러면서 우리 그에 발 맞춰서 펩트론도요. 그죠? 이게 왜 그러냐? 일라이 릴리 주가가 한번 빠진 적이 있었는데 바로 실적 발표 때가 있었고요. 그 이후로 다시 한 번 더 회복을 했다가 다시 또 빠졌어요. 고점 구간에서. 이때는 왜 빠졌냐? 공급 부족. 공급 부족이면은 어, 수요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아닌가요? 근데 미국에서는 얘네 만약에 약이 부족해. 그러면은 복제 약품을 생산 및 판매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게 아 다음 실적 때 또 안 좋겠는데? 싸니까요. 그죠? 이게 더 다음 실적 때 또 안 좋겠는데? 하락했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냥, 그냥 고점 차익 실현을 보고 있어요. 하여튼 지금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러면은 릴리는 현재 공급 부족 상태예요. 사, 찾는 사람은 많은데 팔 물건이 없어. 많이 팔아야 돼. 많이 만들어야 돼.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당연히 공장을 많이 지어야 돼요. 생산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런 거에 발 맞춰서 뭐 했다고요? 펩트론 유상증자. 어떻게? 열 배, 열 배. 그죠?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게 그거죠. 내가 당장 아메리카노를 팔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백 잔을, 백 잔을 팔았어요. 근데 다음 달에는 이백 잔을 팔 겁니다. 이거 팔 거니까 우리 공, 어, 기계 하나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사람 하나 더 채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무슨 근거로? 그쵸? 어떤 근거로? 뭐 마케팅이라고 했어? 여기서도 근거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펩트론 지금 무슨 말하고 있어요? 열 배. 열 배. 이게 근거가 없으면은 말이 안 되는 규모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발 맞춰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얘네가 이제 펩, 일라이 릴리가 지금 이런 확시, 이런 공장을 에이피아이 공산, 공장을 왜 짓겠는가라는 거예요. 왜? 당연히 뭐요? 예, 확신이 있으니까. 어떤 확신? 펩트론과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공장을 짓고, 공장을 짓는데 오래 걸리니까요. 그죠? 그래서, 어, 지금 설비를 할 것도 아직 마, 예, 남아, 남아 있긴 하지만 이런 내용들 이미 준비 중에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건 뭐예요? 기술 이전 계약은 언제, 그러니까 언제 나오냐가 중요한 거지, 이 라이센스 아웃이 안 된다, 날아간다, 이런 일은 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저뿐만 아니라 이분도 있고 엄민용이 리포트도 있고, 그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안티들의 말을 들을까요? 아니면은 이제 이런 분들의 말을 들을까? 그냥 선-, 선택을 하시면 좋겠고, 어, 저는 제가 아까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 펩트론 제가 중간 점검, 뭐 타임라인 정리 이런 식으로 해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다, 어떤 일이 있었다, 어떤 일이 있었다 이거를 계속 정리를 해봤고 그때 당시에도 영상을 찍고 있었고, 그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우리 여러분들 매수에 들어갑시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게 구월 십일, 그죠? 그리고, 어, 오, 제가 뭐 오랜만에 이제 인증은 하지 않, 않으려고 하는데 펩트론 그때 당시에 제 영상 보시게 되면은 저도 매수를 했습니다 라고 싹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냥 이제 네, 여러분들 요즘에 안 믿는 분들 좀 계셔가지고 신규로 오신 분들 많아서 그냥 인증할게요, 이거. 자, 라이브로 생으로 라이브로 들어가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더보기 누르신 다음에 스크립트 표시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F 하시고 매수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설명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요거 요거 오 분 오십삼 초쯤 요거 누르신 다음에 저 같이 볼게요. 이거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고 저 역시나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에 들어갔다. 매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자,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 여러분들이 이로 인해서 지금은 당연히 수익을 보고 계시지만 수익을 만약에 못 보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냥 이거는 이제 안 하는 거예요. 이런 인-, 이제 이런 인증은 제가 안 합니다. 하여튼 근데 이제 이때는 했어요. 그게 구월 삼십일이고요. 그래서 지금도, 어, 저는 이때부터도 영상을 찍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뭐 이제 인증 영상들 많이 뭐 이제 한 인증을 많이 했었었는데, 어, 최근에도 말씀드렸던 게 하나가 있었죠. 요거 잠깐만 보고 좀 지나갈게요. 이거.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들의 대응입니다. 최근에 얘네가 좀, 좀 되게 많이 재미없게 움직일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과 같은 상황에선 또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 좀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서 또 똑같이 볼게요. 스크립트까지 다 보여드리면서 이 영상은 십육 분 사십팔 초쯤에 제가 이런 말을 좀 하는데, 천천히 모아가는, 예, 매수를 해서 얘네가 어, 이렇게 거래량이 안 나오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는 갑자기 자리를 안 주고 이렇게 쏴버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요, 요런 구간처럼. 예, 그럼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하고, 이 영상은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예, 요거 제목을 뭐 이제 의심하시는 분들 별로 없으니까 제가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겠지만, 요 제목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제 영상이 나옵니다. 예, 제가 찍은 제 채널에 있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유튜브는 조작이 안 되니까, 예, 의-, 의심은 하지 말아 주시기 바라고, 하여튼 이때가 언제냐? 바로 여기죠, 여기. 예, 요런 구간에서 자, 여러분들 네 달 동안 놀았는데 세 달 동안 천천히 모아갑시다. 왜? 갑자기 자리, 자리를 안 주고 쏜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렸던 게 이게 눌림인가? 씹고 간다고. 왜? 저가 매수의 기회 안 주려고 해요. 얘네들은 계속. 근데 이제 그렇게 계속 매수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었어요. 예, 근데 그러고 있다가 지금만 조금만, 예, 천천히 좀 보자. 여러분들 조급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더, 예, 역시나 조급함은 늘 우리한테 손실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보는 게 이거죠. 예, 요거 요거 요거는 이제 언제나 좀 마음속에 가져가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까먹으신 분들도 여기 이제 우측 상단에 제 번호로 펩트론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셔가지고 좋은 수익 볼 수 있는 우리 토모큐브 펩트론 같은 종목 이어서 함께 미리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해서 더 좋은 내용으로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